막대기도 이만한 사랑의 매라고 있거든요. 그걸 애들을 패는 거죠. 저도 한 몇백 대 맞아본 적 있어요.
대우해주니까 니네가 사람인 것 같지?
만약에 표현을 한다면 그때.
정글이에요, 그냥 안에.
아, 정글.
예, 보육자는 그냥 사람이에요. 예, 사육사.
아,
앞서 여러분이 보고 들은 내용은 수용소나 재소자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보육원에서 일어난 사건인데요. 일요시사가 만난 박지훈 씨는 신생아일 때 보육원에 위탁됐고 18세에 보호종료가 될 때까지 보육원에서 살았습니다. 박지훈 씨가 기억하는 유년 시절은 폭력과 가혹행위, 성범죄 등 어린 나이에 감당키 어려운 일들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화장실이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한 10명, 12명 넣어놓고 앉았다 일어났다 한 몇천 개씩 하고 나오라. 근데 그거를 지켜봐요. 엎드려 뻗쳐도 많이 시켰고, 천주교에서는 묵주기도라고 한 1시간이나 30분짜리 기도가 있어요. 그거를 시간 동안 무릎 꿇고, 예, 계속 시키는 거예요. 밥도 안 주고. 빽빽이 이런 거, 동화 정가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예전에. 예. 그런 것들을 계속 쓰게 한 다음, 이렇게 고개를 숙이게 한 다음, 그리고 목에 올려요. 그리고 이거를 3시간 동안 놔두는 거예요. 무릎 꿇고 이렇게 숙이게 되면은 이 목이랑 허리를 완전히 움직일 수 없는 상태고, 그 막대기 같은 거 좀 큰 거, 엄청 큰 게 있어요. 쇠도 있고 막 나무 막대기도 이만한 사랑의 매라고 있거든요. 그걸 애들을 패는 거죠. 다른 애들 보고 그 아이를 잡게 시킨 다음, 저도 한 몇백 대 맞아본 적 있어요. 바늘 같은 걸 자고 있으면은 목 쪽을 이렇게 팍팍 찌른다거나, 힘이 센 아이 보고 그 방에 내려와가지고 그 힘이 약한 아이를 두들겨 패게 한다. 벌 이름이 투명인간인데 아예 시설 안에 반 친구들 있잖아요. 아예 대화를 하면 안 돼요. 눈도 마주치면 안 돼요. 그걸 한 달 동안 지속하는 거죠. 그리고 밥도 안 줘요. 알아서 챙겨 먹고. 약간 조금이라도 반항을 하거나 이러면은 정신과 치료를 받게 한다거나 의사한테 좀 특정 과하게 얘기하는 거죠. 이 아이 막 성추행을 했고 아동을 막 만지고, 그리고 막 폭력적인 성향을 보이고 은폐, 개입을 안 해요.
어. 위에서 개입은 안 해요? 뭐 원장이라든가 전혀?
방임이에요. 그냥 다 은폐예요. 그걸 얘기한다 해서 제도 개선이 절대 되지가 않아요. 한 2016년도에 애들이 그 핸드폰을, 그 선생님 핸드폰을 뒤져본 거죠. 그 안에서 그 시설 안에 있는 아동이랑 성관계를 맺은 그런 문자 내용이랑 이런 게 의제강간이거든요. 중학교 때.
네, 미성년자.
네, 그걸 다 어른, 여성.
아이가 그 아이는 어떻게 됐어요?
그냥 있는 거죠, 시설에. 어디 뭐 치료를 받거나 이런 건 없어요.
현재 박지훈 씨는 보육교사 3명을 상대로 고소를 진행 중입니다. 저희가 단독으로 입수한 고소장에 따르면 여성 보육교사는 밤마다 박지훈 씨를 자신의 사무실로 불러내 어깨와 허벅지 등을 매일 안마시켰고 만족스럽지 않으면 다음날 각종 둔기를 사용해 무차별 폭행을 가했습니다. 고문에 가까운 자세로 수십 시간 벌을 내린 적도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반항을 하거나 폭력에 저항하는 아이들은 정신병원에 보냈고 박지훈 씨 또한 고교 시절 강제 입원을 당했습니다. 박지훈 씨는 초중 고등학교 생활기록부에 모범적인 학생으로 기록되어 있었으며 폭력적인 성향이나 비행에 대한 언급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박지훈 씨가 정신병원에서 나올 수 있게 도와준 고등학교 상담 선생님은 왜 시설 안에서만 박지훈 씨를 문제아라고 주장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고 진술했습니다. 고소장에 따르면 꿈나무마을 책임자들은 박지훈 씨가 보육교사로부터 학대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 사건을 담당하게 된 유정화 변호사를 만나 진행 상황을 물어봤습니다.
성폭력 사례가 또 대표적으로 하나가 있는데 남자아이입니다.
여자아이인가요?
선생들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일 나이 고학년의 아이들을 그 어른들, 성인 남성이 이렇게 하면 그 아이들이 배운 대로 밑에 아이들을 하고 밑에 아이들은 또 더 밑에 아이들을 5살, 6살 때 그런 걸 다 경험을 하면서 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성폭력이나 이런 상습폭력이 멈추지를 않으니까 서로 치고받고 싸우거나 정신줄을 안에서부터 놔버리거나 아니면 죽어야 되는 거예요. 자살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 끊으려면. 아마도 대한민국에서 가장 약자는 바로 이 아이들인 거죠.
음.
그러니까 두들겨 패고 뭘 해도 그루밍이 돼가지고 이 아이들이 다 커서 고2, 고3이 돼서 키가 훨씬 커도 그래도 두들겨 패면 맞는 겁니다. 여선생한테. 자기도 훨씬 잘하는 여자 선생한테.
세상 어디에도 자신의 편이 없는 아이들을 돕고 싶었다는 유정화 변호사는 보육교사뿐만 아니라 이를 방조한 어른들도 함께 처벌받아야 한다고 밝혔는데요.
우선 아동학대죄가 있고요. 그 아동학대 정도가 굉장히 심각하고 이게 공동으로 일어난, 이제 돌아가며 로테이션 되면서 일어난 사안이어서 상습적으로 일어났고 폭처법을 한번 같이 넣어볼 생각입니다. 현재는 명확하게 특정된 건 3명이지만 그 당시에 보육 원장이었던 분들, 폭력을 당했던 기간 동안 당시 원장들이 누구였는지를 명확하게 인적사항을 받아가지고 그분들에 대해서 같이 방조죄로 고소를 할 생각입니다.
이번 보육원 고소를 계기로 숨어있는 학대 피해 아동들이 나설 수 있기를 바란다고 유정화 변호사는 전했습니다. 그렇다면 해당 보육원에서는 시설 내 아동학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꿈나무마을 여기에 이제 보육원 출신 아동 하나가 아동학대를 당했다고 고소를 했더라고요.
근데 뭐 여기 솔직히 여기 저도 여기 근무를 해봤지만은 뭐 온간 가정보다는 여기가 더 잘 돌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일반 가정보다도 여기 있는 애가 더 행복하다는 생각을 조금씩 갖고 있거든요.
아, 기자님, 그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 드리는 게 적절치가 않은 것 같고요.
네네.
이에 대해서는 이 전 운영법인인 마리아수녀회 측에 한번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바뀐 게 2020년 아니에요?
2020년 1월 1일 부입니다.
그래서 아이가 이제 19년까지 뭐 이런 일을 당했다고 하니까 그 전 재단에 물어보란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재단이 바뀌면서 보육교사님들이나 뭐 이렇게 뭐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바뀐 거예요?
뭐 그렇지는 않은데요. 이제 그 소의 그 주체가 기쁨 나눔이 아니고 마리아 수녀회와 그 당사자이기 때문에 그쪽에 물어보시는 게 아무래도 좀 더 정확한 답변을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아이들을 정신병원에 보내는 경우는 경찰, 119, 그리고 행정기관 중에서 뭐 구청 이런 쪽에 그 담당 그 직원들이 나와서 보고 판단을 한 후에 입원을 할 수는 있어도 강제로 애들을 입원시키거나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리고 만약에 그 입원을 한다 해도 그 아이가 저는 나가겠습니다 하면 병원에서도 바로 나가야 되고요.
네네. 음,
행정입원으로 입원을 한 경우에도 일주일인가 이주일인가 안에 전문의 2명으로부터 이 입원의 그 적절성에 대한 평가를 받게 돼 있다고 저는 그냥 뭐 그게 확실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알고 있어요.
음, 네. 음, 아,
예, 그래서 아이들 뭐 정신과 <laughs> 그거는 사실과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제가 아는 상식에서는 그래요.
아, 아.
60년이 지났는데도 그런 학대의 문제가 아직도 없어지지 않았다는 거에서 좀 경각심을 많이 느껴가지고 이번에 이 고소를 통해서 그런 선례를 좀 만들어가지고 그냥 알리고 싶었어요. 지금 시설 안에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학대를 피해를 받고 있고, 근데 나라에서는 도대체 뭐를 하냐, 보건복지부도 뭐를 하고, 그런 것들을 확실히 밝히고 싶었어요.
구체적인 내용은 저희가 알 길이 없지만 저희 집에 머물렀던 아이에 대한 일이라서 참으로 마음이 아픕니다. 강제 입원에 대해 문제가 되었던 점은 경찰과 아동보호 전문기관의 조사에 대해 최종적으로 무혐의 판결을 받았다고 확인받았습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고발건이 발생한 배경에
저를 원장실로 데리고 간 다음 기사가 저보고 병원에 네 발로 스스로 갈 건지 아니면은 강제로 입원을 당할 건지 그 둘 중에 저한테 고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무실에서 저를 부르길래 내려갔는데 거기에 경찰 3명이랑 그리고 원장이랑 수사랑 이렇게 저를 또 병원에 이렇게 강제로 집어넣어가지고 그 당시에 스타렉스 타고.
그 이후에 뭐 경찰이 아동 여기 그 꿈나무마을이나 뭐 정신병원 조사한 적 있어요?
아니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 어떤 통지도 받지를 못해가지고. 그 경찰에서 무혐의가 나왔는데 저는 아니 경찰서에서 조사를 안 받았어요. 네, 당사자인데도 조사를 안 했고. 그리고.